안녕하세요. 셀코TV 서재걸의 그림병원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필수입니다. 여러분들이 믹스커피 좋아하시죠? 이왕 먹을 거라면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울금이 있습니다. 울금은 암이나 비만이나 당뇨나 만성염증에 아주 도움이 되는 커큐민이라는 노란 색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정량을 카운트를 하면서 몇 달간을 먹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몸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믹스커피나 이런 것들 얘기 나올 때 항상 얘기 나오는 게 이제 콜레스테롤 얘기거든요. 그럼 이제 콜레스테롤이 뭔지를 여러분들이 들어서는 많이 아시지만 좀 제가 자세하게 오늘 좀 설명드릴까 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콜레가 담즙이라는 뜻이고요. 스테롤은 스테로이드라는 뜻이에요. 담즙에서 유래된 스테로이드 호르몬 재료가 되는 놈, 그 말이 콜레스테롤이에요. 그럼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스테로이드 호르몬 재료는 뭔가요? 콜레스테롤이에요. 콜레스테롤이에요. 콜레스테롤에서 코티졸도 만들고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도 만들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도 만들고 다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나쁘다는 아니죠. 우리 몸에서 필요하죠. 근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 직접적인 지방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좀 골격 역할을 해요. 제가 한번 그림 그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세포가 예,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정육면체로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요 세포의 이 포장하는 부분, 네, 요 포장하는 부분 세포막은 콜레스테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여러분 많이 아시는 햇빛 받으면 만들어지는 비타민, 비타민 D죠. 비타민 D 콜레스테롤에서 만들어져요. 그럼 콜레스테롤 없으면 비타민 D 잘 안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세포 포장이 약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나쁜 건 아니라는 거죠. 골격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의 좋은 포장 역할을 한다. 그리고 비타민 D 같은 호르몬 역할하는 비타민의 재료가 된다. 그리고 이름처럼 콜레스테로이드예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호르몬 재료가 된다. 여성 호르몬 재료가 된다. 이 모든 장점을 가지고 있고 우리 몸에서 꼭 필요한데, 문제는 너무 많이 혈관에 떠돌아다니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보통 간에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만들고 음식으로 섭취하는 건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콜레스테롤이 함유된 뭐 새우나 이런 것들을 자 먹었어요. 그러면 음식에 콜레스테롤이 있으니까 큰일 난다. 뭐 달걀에도 있고요. 자, 그걸 먹으면 큰일 난다가 아니라 음식으로 들어와 봐야 이십 퍼센트 정도 역할을 하는 거고, 나머지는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적게 만들어내겠죠. 음식으로 많이 들어오면. 그러니까 이런 조율이 가능하다는 걸 일단 기억하셔야 되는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아서 고지혈증, 이상지질혈증 약을 드시고 있다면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못 만들게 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콜레스테롤이 적게 나와서 주는 장점은 굉장히 크지만 때로는 단점도 있겠죠. 콜레스테롤을 못 만드니까 세포 포장이 약하고, 그죠? 그리고 호르몬 만드는 재료를 못 만들게 했으니까 호르몬 잘 못 만들 것 같고, 비타민 D도 좀 못 만들 것 같고 하는 부작용들이 있겠죠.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높기 때문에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꼭 내가 이 근육 약화가 오거나 몸이 왜 이렇게 갑자기 그 약을 먹은 이후부터는 힘이 들지, 그리고 왜 당이 요즘은 내가 더 올라갔을까 하는 것들이 약을 조절해야 될지 약 용량을 조절해야 될지를 꼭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꼭 해봐야 되는 문제인 게 바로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콜레스테롤을 잘 유지하는 방법이 건강의 핵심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가 지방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지방세포가 왜 중요한지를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면역세포하고 이 지방세포랑 신경세포가 면역세포 이 세 가지가 같이 조정을 해요. 지방세포, 신경세포, 면역세포 이 같이 조절을 하는데, 만약에 우리 몸에서 면역세포 중에 대식세포라고 있습니다. 막 잡아먹는 나쁜 거 있으면 이 대식세포가 병들었거나 염증이 생겨버리면 신경세포를 파괴를 해버려요. 이걸 쪼개버려요. 그러면 이 신경세포가 뇌에다가 그만 먹어라 아니면 지방 분해하라는 신호를 못 보내게 됩니다. 그럼 지방이 분해가 안 되죠. 그럼 이 지방이 복부에 쌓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복부 지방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배가 자꾸 나온다라고 혹시 요즘 느끼고 계시고 어, 지방이 많아져라고 느끼고 계시는 분 중에 면역세포가 병들어서 그런 분은 면역세포 치료를 해야 지방이 빠지겠죠.
아무리 굶는다고 하더라도 면역 세포가 좋아지진 않죠. 그러니까 방법이 다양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은 면역을 좋아지게 하면 지방이 분해된다. 결국 이런 이 지방을 없애고 비만도 면역과 관련이 있다라고 입증이 된다는 걸 보면 굉장히 면역은 모든 우리 건강 요소에 다 관여하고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꼭 그 지방이 분해되는데 내 면역 점검을 먼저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믹스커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뭐 첫 번째는 울금 일 그램에 믹스커피 한 포 해서 이렇게 하면 아주 맛있는 울금 믹스커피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믹스커피 먹으면 왠지 몸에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지만 그래도 여기 울금 들었어 생각을 하시면 당당하게 이걸 즐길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뭐 맛도 괜찮습니다. 아주 예민한 사람 아니면 구수하게 믹스커피를 먹을 수 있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울금도 다 싫다, 정말 믹스커피 맛있게 먹고 싶은데 정말 더 달게 먹고 싶다고 했을 때는 연유를 넣어서 연유 영 점 오 그램이나 일 그램 정도 넣어서 먹으면 동남아에 유행하는 커피 맛처럼 맛있게 먹을 수는 있지만 저는 울금이랑 먹는 걸 권하고, 정말 울금 믹스커피 먹기가 힘들다 그러면 세 번째 방법은 울금 일 그램에 연유 영 점 오나 일 그램을 넣어서 믹스커피를 만든 거. 네, 이게 약간 달콤하게 건강하게 먹는 느낌이에요. 여러분이 이것 중에 잘 선택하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죽어도 이게 다 싫다 그러시지는 말고. 그래서 믹스커피를 꼭 먹는 분 같으면 울금을 이렇게 넣어서 한 한 달이건 두 달이건 석 달 정도를 먹어봤을 때, 아, 내가 몸에 어떤 변화가 생겼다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보세요. 그럼 나한테 맞는 게 뭔지, 또 건강에 유리했던 게 어떤 건지를 개인별로 다 파악을 해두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울금 믹스커피 건강하게 먹는 방법, 네, 그거 알려드렸고, 울금을 정 못 먹겠다는 분이 계신다면 네, 요걸 얼음으로 만들어서 울금을 드시는데, 울금 포도즙 얼음은 어, 포도즙을 극한에다가 거의 채워서 울금을 일 그램 넣어서 섞어서 얼리면 됩니다. 근데 이제 요것만 먹기가 조금 부족하다, 그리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알려달라 그러면, 특히 울금에 있는 성분이 우유에 있는 그 지방에 잘 녹아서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이런 우유에다가 얼음 있죠. 포도즙과 울금 일 그램을 넣은 이 얼음 큐브를 여기다 이제 담아서 예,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콜레스테롤이 원래 착한 애인데 우리가 나쁜 애라고 판정을 하는 이유는 이거랑 똑같습니다. 우리가 물로 맞을 땐 안 아픈데 얼음으로 맞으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 우리가 변하게 만들어서 나를 공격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니까 좋은 콜레스테롤들은 우리 몸에서 잘 나와서 쓰레기 정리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콜레스테롤에 대한 정의를 잘 아시고 또 어떤 걸 먹을 때는 좋은 것과 같이 드셔서 그걸 상쇄시키는 방법, 오늘 믹스커피 먹는 방법 배우셨으니까 울금을 꼭 섭취하는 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